여러분, 속성에 대해서 들어보셨죠? 속성이라는 단어요. 속성이라는 단어는 어떤 존재가 가진 본질적 성질, 성품, 특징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속성은요. 어떤 존재가 가진 본질적인 성질, 성품, 특징을 나타내는 그런 단어인데, 우리 주님의 교회 한 속성을 한번 볼까요? 주님의 교회는 어떠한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까? 목포에 있다. 목포에 있는 성서 침례 친교회의 정통 교단이다. 그런데 더 나아가 볼까요? 주님의 교회는 사랑이 넘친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죠? 네. 주님의 교회는 따뜻하다. 네, 우리 속성. 주님의 교회는 말씀을 사모한다. 네. 주님의 교회 오면은 위로받는다. 네. 우리 속성을 생각하실 때 주님의 교회 속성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네, 정말 좋은 점이 많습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려고 해요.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은 어떠한 성품을 가지고 계신가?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계신가? 그분은 누구이신가? 그런데 속성은 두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비공유적 속성이라는 게 있고요. 공유적 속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비공유적, 공유적. 네, 이 단어를 통해서 이제 의미를 유추할 수 있는데, 비공유적, 공유할 수 없는 속성이 있고요. 공유할 수 있는 속성이 있습니다. 비공유적 속성은 이런 것이요. 하나님만 가진 속성인데, 예를 들면 자존, 자존성, 스스로 존재하는 자족성, 영원성, 무한성, 전지하심, 전능하심, 편재하심, 이러한 속성들이 바로 비공유적 속성입니다. 그런데 공유적 속성은 하나님께서 피조세계의 으뜸이라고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과 이 속성을 공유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속성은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고 나타나야 되는 속성입니다. 바로 거룩함, 사랑이 넘침, 자비가 풍성함, 공의로움, 은혜가 넘침, 이런 속성이요. 주님의 교회 성도님, 이러한 공유적 속성이 여러분의 열매 가운데 나타나고 계십니까? 네, 저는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우리는 하나님의 속성을 알아야 될까요? 이것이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 알아야 될까요? 하나님의 속성을 안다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 무한하시고 깊고 넓으시고 한계가 없으신 그 하나님, 그 속성을 알면 알수록 우리가 그 세계에 깊이 빠져들면 빠져들수록 우리가 그러한 존재로 더 성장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도토리 키재기란 말 아시죠? 한계가 많은 어떠한 그런 존재와 비슷한 존재가 같이 있었을 때는 성장이 굉장히 더딥니다. 그렇죠? 그런데 끝을 알 수 없는 그 지식과 지혜에 있어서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께 우리가 더 깊이 속했을 때는 우리는 성장이 끝도 없이 성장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믿음이 더딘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자리로 먼저 나아가야 되는데, 저는 오늘 자존하심, 자족하심, 영원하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존하심, 자존하심이라는 이 속성은 매우 중요한데, 자존, 스스로 존재하신다는 것이죠. 존재 탄생, 원인이 없으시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존재 원인이, 근원이 분명히 있지만 하나님은 없으시다는 것이에요. 의존적인 사람과 다르게 하나님은 독립적이시라는 것인데, 우리 출애굽기 3장 14절 한번 보실까요? 출애굽기 3장 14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당신이 누구이신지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제가 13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보세요. 3장 13절부터 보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었다. 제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너희 조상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고 말하면 그들이 저에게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물을 터인데 제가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갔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말하면 그들이 이름을 부르면 제가 뭐라고 답해야 됩니까? 라고 지금 여쭤보는 거예요. 14절 하나님이 모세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곧 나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나라고 하는 분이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고 하여라. 나는 곧 나다. 이 말씀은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절대 주권자 자존하는 하나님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나는 곧 나다. 여러분, 존재의 근원이, 모든 존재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달리 말해 하나님이 아닌 모든 다른 존재는 그 근원을 하나님께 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1장 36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로마서 11장 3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11장 36절, 만물이 그에게서 나고 그로 말미암아 있고 그를 위하여 있습니다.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기를 빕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생명의 근원이신데요. 이 진리는 이러한 의미로 또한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자율적으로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그분의 계획을 세우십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계획과 뜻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은 완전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스스로 영광스러우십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가 예배드리고 찬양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오해하는 게 있어요. 쉽게 오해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드리고 찬양을 하면은 그 영광이 더 커질 것 같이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미 하나님의 영광은 완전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예배드리는 곳은요, 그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에요. 그분의 그 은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드린다는 것은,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은 특권 중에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영광을 더 풍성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영광에 참여함으로 인해서 그분의 은혜를 더 공급받게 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예배이며 우리가 이러한 기도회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더 알면 알수록 우리의 자세가 달라져요. 우리 예배하는 마음이 달라지고요, 우리 예배하는 그런 태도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하기 전에 내가 어떤 마음으로 와야 되는지, 이 자존하신 하나님, 스스로 존재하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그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우리가 깨달으면요, 우리의 예배하는 모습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냥 매주 드리는 습관적인 예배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을 어떻게 높여드릴까? 이미 높으신 하나님, 그분을 어떻게 경배를 할까? 그 마음으로 나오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자존하심은 자족하심이라는 속성으로 연결이 되는데, 자족하심, 스스로 만족하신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충만하시다. 다시 말해 그분의 사랑과 은혜에 있어서 그분은 이미 충만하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7장을 보실까요? 사도행전 17장. 17장 24절 25절입니다. 사도행전 17장 24절에서 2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24절에서 25절 시작. 우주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주님이시므로 사람의 손으로 지은 신전에 거하지 않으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무슨 부족한 것이라도 있어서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네, 바로 이 자족하심에 대해서 잘 나타나 있는데, 아까 자존하심과 연결되는 그런 의미인데요. 하나님은 이미 기쁨과 은혜와 사랑에 있어서 스스로 만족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만족에 더 무엇을 보탤 수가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대신 우리가 그분을 통해서만 참된 만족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족하심에 눈을 뜬 사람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맺기를 힘씁니다. 왜냐? 만족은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더 자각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시편 62편 5절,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기다려라. 내 희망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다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가 기도회 하러 왔잖아요. 그렇죠? 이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십니까? 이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자족하시는 그 하나님을 한번 만나십시오. 이미 완전하시고 이미 기쁨에 충만하시고 이미 사랑이 넘치시고 이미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실 때 여러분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만족을 누리게 되실 것입니다. 누구도, 제가 요즘 자꾸 남편과 아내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제가 뭐 결혼 생활을 하니까 자꾸 적용이 되는 것 같은데, 그거 아십니까? 남편은 여러분을 결코 완전히 만족시킬 수가 없어요. 반대로 아내는 남편을 결코 완전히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사람들은 자꾸 사람에게서 만족을 얻으려고 해요. 물론 하나님이 그러한 만족을 얻게끔 그렇게 허락을 하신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온전한 만족을 사람에게서는 얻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됐을 때 상대방에게 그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뭘 더 준다라는 것이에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만족한 사람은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더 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해졌을 때 아내와 남편과 자녀와 부모님과 친구와 직장 동료와 그 밖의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원하심인데요. 영원하심. 세 가지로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는 존재에 있어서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둘째로 속성에 있어서 영원하시고, 셋째로 약속에 있어서 영원하신데, 시편 90편 2절은 말합니다. 시편 90편 2절. 그분은 존재에 있어서 영원하십니다. 산들이 생기기 전에, 땅과 세계가 생기기 전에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존재에 있어서 영원하세요. 우리 인생들은 존재에 있어서 영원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시작과 끝이 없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은 속성에 있어서도 영원하십니다. 이사야 40장 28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느냐? 너는 듣지 못하였느냐? 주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땅 끝까지 창조하신 분이시다. 그는 피곤을 느끼지 않으시며 지칠 줄을 모르시며 그 지혜가 무궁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지혜가 무궁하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지혜가 무궁하지 않는 우리 인생들은요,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 살아가실 때 어떨 때는 너무도 지혜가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으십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지혜가 있습니다. 말씀 앞에 나아가서 주님, 지혜를 주십시오. 이 말씀을 그저 문자로 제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살아있는 진리로, 지혜로 제가 이 진리를 적시적소에 정말 알맞게 사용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지혜를 주십시오. 간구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풍성한 지혜를 여러분에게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약속에 있어서 영원하신데, 하나님은 자존하시고 자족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은 그래서 그분의 말씀에 있어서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말씀이기 때문에. 시편 119편 보실게요. 119편 89절. 시편 119편 89절입니다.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은 영원히 살아있으며 하늘에 굳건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은 영원히 살아있으며 하늘에 굳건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이 하나님을 만나러 갈 시간인데요. 성도님, 진짜 이 하나님을 바라시며 생각하시며 묵상하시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지존하시고 자존하시고 자족하시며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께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영원한 지혜와 은혜와 사랑과 자비와 만족을 허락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